그 왕이 180일 잔치를 하고 나니까 아직 그 잔치를 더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7일을 더 하는 거야. 7일 더 하는데 180일 해가지고 딱 끝이 났으면은 에스더 이야기도 없어. 와스디가 폐위가 안 되니까. 그런데 여기 7일, 하나님의 역사인지 모르겠지만은 7일을 더 하면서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주흥이 일어나가지고 왕이 기쁘니까 내시 7명을 보내가지고 가서 그 자기 아내가 너무 예쁘니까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왕이. 그렇게 하니까 와스디를 좀 데리고 오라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잔치 자리에. 뭐 데리고 오라 말 안 해도 왔어야 될 것도 같은데. 그래서 와스디를 청혈해요. 자기 조강지처지 어떻게 보면. 왕후의 관을 정지하고 왕 앞으로 나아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아리따움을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라헬처럼 예뻤나 봐요. 아하수에로 눈에는 라헬같이 예쁘고 그렇게 했나 봐요. 아하수에로가 와스디를 사랑한 거지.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이, 그러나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해서 안 오는 거야. 7명의 내시를 보내가지고 데리고 오라 하는데, 그러니까 왕이 그 주흥이 다 깨진 거예요. 그러니까 180일 하고 너무 기뻐가지고 또 7일을 더 하는데 그 7일째 되는 날에 마지막 달, 그러니까 187일이 이어지는데 187일 일곱 번째 그 끝에, 명절 끝에 우리가 은혜가 있다 그러잖아. 성령께서 오시는 것도 항상 수련회 가면 수련회 끝까지 가봐야 돼. 끝에 날에 은혜를 주거든 하나님께서. 그런데 끝에 날에 여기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 왕이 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180일 좋았고 7일도 좋았는데 이게 왕을 무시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잘 대주니까 나를 우습게 알고 있네. 내가 왕인데. 그렇게 해가지고 마음속이 막 불붙는 듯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왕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혜로운 자들에게 규례와 법률이 있는지 왕의 얼굴에 먹칠을 한 거예요. 옛날에 그 장희빈이나 폐비윤씨 이런 거 있잖아요. 폐비윤씨. 가끔 우리가 역사를 보다 보면 헷갈릴 때가 있어요. 헷갈릴 때가 있는데, 아, 연산군의 어머니가 누구였더라? 장희빈이었나? 이런 거 있잖아요.
장희빈은 아닌데, 장희빈은 숙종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잖아요. 장희빈의 애는 경종이거든, 경종. 경종은 4년 동안에 왕을 합니다. 왕을 하고 이제 영조에게 물려주게 되죠. 자기 이제 배다른 형제에게 물려주게 되는데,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연산군 이야기는. 연산군은 폐비윤씨하고 성종하고 이야기거든. 옛날에 인수대비라는 그 채시라가 나오는 그 드라마가 있어요. 드라마가 KBS인지 어딘지 모르겠는데, 그 드라마에서 그 안재모인가? 그게 이제 그 역할을, 안재모인가 그럴 거예요. 안재모가 그 연산군 역할을 하는가 그렇게 하거든요. 그게 그런 거잖아요. 자기 엄마를 사람들이 폐위를 시키고 그렇게 하고 그 일반 사람으로 만드는 게 폐서인, 폐위를 시키고 서인을 만드는 거예요. 일반 사람으로 서민을 만드는 거지. 그렇게 하고 또 독약까지 사약을 내려가지고 죽게 하거든. 폐비윤 씨를. 그러니까 폐비윤 씨가 죽으면서 그래 하잖아요. 자기 어머니한테 엄마가 잘 내가 죽는 것을 잘 보고 기억해놨다가 우리 아들한테 이야기를 해라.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때 이제 성종이 어전회의를 모집을 한 거예요. 폐비윤씨 문제를 처리해야 되는데, 이건 똑같은 거죠. 지금 이 아하수에로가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겠느냐 이렇게 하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 이제 폐위를 시키려고 했거든. 와스디는 왕후 자리에서 그 폐위가 됩니다. 폐위가 되는데 똑같은 거예요. 성종이 폐비윤씨가 이 성종이 얼굴에 스크래치를 내는 거예요. 손톱을 가지고. 예, 투기 때문에 성종이 바람을 피거든. 바람이 아니지, 왕들한테는 옛날에. 막 그래 당연한 건데 이제 그래도 투기를 해가지고 얼굴에다가 막 손톱 자국을 내놓으니까, 그러니까 도저히 안 되는 용안에다가 말이지. 그래 했다고 해가지고. 그래 하니까 어전회의를 모집을 하니까 그 당시에 원종과 원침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원종과 원침이라는 사람. 이 둘이가 그 나오면서 그랬던가, 자기 형제니까 누나 집에 들리는 거예요. 그 가기 전인가 그렇게 해서 누나 집에 재상이거든, 재상. 그러니까 종일품, 정일품, 정이품, 종이품 이걸 재상이라고 하는가 그래요. 상당히 높죠. 그러니까 서열로 따지면 이 재상인데 원종하고 원침이라는 이 재상이 자기 누나 집에 갑니다. 누나 집에 한번 들르고 싶어서 들리는데 이 어전회의가 있기 전에 폐비윤씨 문제를 가지고 어전회의에 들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누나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누나가 그 동생들 아껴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양반집에 그 조강지처가 있다. 조강지처가 있는데 그 양반하고 그 주인하고 종들하고 서로 의논을 해가지고 조강지처를 그 죽였어. 근데 이 조강지처에게 아들이 있어.
아들이 있어서 다음에 그 주인이 되면 그 당시에 자기 어머니를 죽게 한 그 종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니까 원종하고 원침이가 자기 누나 이야기를 듣고 나서 눈치를 딱 챈 거예요. 아, 폐비윤씨 일에 우리가 개입을 하면 안 되겠구나 해가지고 둘이서 말을 타고 가다가 말에서 어떤 그 다리가 있거든. 다리에서 일부러 떨어져 버려. 그렇게 해가지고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부러졌던 거 그래갖고 그 어전회의에 못 참석하는 거예요. 그 성종하고 그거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윤씨 그 용안에다가 얼굴에다가 막 스크래치를 낸 손톱 자국을 낸 이 폐비 윤씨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문제 처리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 둘이는 안 참석하는 거예요. 못 참석하도록 그렇게 자기가 만들어버린 거지. 그 설이 두 가지가 있긴 한데 둘 다 그렇게 말에서 떨어져서 다쳐가지고 어전회의를 못 참석했다. 왕이 부르는데 사유가 없이 안 참석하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하고, 또 하나는 한 사람은 그 당시에 그 말에서 떨어져서 그 다쳐가지고 못 가도록 하는 핑계를 댔고, 또 한 사람은 참석은 했는데 그 반대했다. 이런 게 있어요. 둘 설이 있는데 그때 이제 아마 둘이 다 떨어졌나 봅니다. 떨어졌을 가능성이 더 많지. 둘이서. 아니면 한 사람은 들어갔을 수도 있고, 뭐 낙상하는 게 편하죠. 낙상이라고 하죠. 낙상. 말에서 떨어져서 다치는 거. 그렇게 해서 자기 형제들이 떨어졌던 그 다리가 종침교라. 종침교. 종. 그 원종하고 원침이니까 원종, 종하고 원침. 그 다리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자기네들은 나중에 연산군이 자기 어머니 복수를 하잖아요. 복수. 갑자사화라고 하죠. 갑자. 우리가 4대 사화 외울 때 그 있잖아요. 무오사화, 갑자사화, 기묘사화, 을사사화 이런 거 있잖아요. 무오사화. 근데 거기서 갑자사화 이야기를 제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갑자사화. 갑자사화가 연산군이 폐비윤씨 죽인 사람들, 폐비윤씨 죽인 사람들을 다 자기 엄마 복수라는 거예요. 엄마 원수를 갚자. 그게 갑자사화라고. 연산군이 자기 엄마 원수 갚은 게 갑자사화거든. 연산군 10년 동안에는 연산군이 정치를 잘했다 그래. 10년입니까? 몇 년입니까? 잘했는데 자기 어머니 그것을 몰랐다가 알게 되는 거예요. 알게 되면서 출생의 비밀 같은 거지, 드라마에. 그걸 알게 되면서 연산군이가 빡 돌아가지고 자기 옛날에 인수대비 이런 드라마 보면은 자기 할머니 머리를 막 찢기도 하고 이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또라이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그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때 목숨을 구한 사람이 둘이가 있는 거예요. 원종과 원침. 자기 누나 이야기 잘 들어가지고 주인이 조왕지체를 죽이려고 하는데 종들하고 해가지고 그 종들에 끼지 말라는 거지. 어전회의에 참석하지 말라는 거예요. 참석했다가는 뒤에 죽는 거야.
그 아들이 커가지고 주인이 되면은 옛날에 자기 엄마 죽였던 종들 다 죽인다 이거라. 그런 이야기를 그 누나가 참 지혜롭죠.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원종과 원침이라는 이 재상들은 다리에서 어쩌다가 우연히 그 말 타다가 떨어진 것처럼 해가지고 떨어져서 다 다쳐가지고 어전회의 자체를 참석하지 않을 수 있는 그걸 해서 그것은 즉 자기 목숨을 살린 거죠. 여기서 갑자사화 때 여러분 한명회가 부관참시를 당합니다. 한명회가 죽었는데 성종 때 그 어전회의에 참석한 사람이 한명회가 거기 참석한 거예요. 그러니까 세조의 책사였던, 여러분 관상이라는 그 영화 여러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관상에 보면은 그 한명회가 나오거든요. 한명회하고 또 관상쟁이 그 김내경입니까? 그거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김내경이가 관상을 보고 예언 비슷한 걸 하잖아요. 목이 잘려나갈 팔자라고 맨 끝에 나오는 장면인데, 관상이라는 그 영화도 참 인상이 깊은 영화잖아요. 근데 목이 잘려나갈 팔자라고 하거든. 그게 한명회라. 한명회인데 한명회가 살아있을 때는 목이 안 잘리는데 연산군이 뒤져가지고 부관참시를 해버리는 거. 부관참시. 부관참시라는 게 뭐냐 하면 관을 깨뜨려가지고 시체를 꺼내가지고 시체 모가지를 잘라가지고 장대에다가 그 목을 걸어가지고 효수를 시켜버리는 거야. 뭐 어떤 사람들이 그 지나다니면서 보도록. 그렇게 해서 경계를 삼는 것이 부관참시거든. 그러니까 시체의 목이 잘려버리는 이걸 연산군이 한단 말이에요. 관상을 보면서 여러분 그런 것도 뭐 그런 영화를 보면서도 그런 역사적인 이해가 있으면 도움이 돼요. 영화를 보는데도. 그래서 그 한명회거든, 한명회. 그래서 지금 와스디 이야기가 그런 거예요. 지금 왕이 각 대신들을 불러가지고 현자들에게 와스디가 저렇게 하는데 이 폐비윤씨를 만들어야 되느냐, 폐위만 시키면 되느냐, 아니면 서인을 만들어야 되느냐, 아니면 독약까지 내려가지고 사약을 가지고 죽여야 되느냐, 내 얼굴에 지금 스크래치를 냈는데 제가 내 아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남편이지만 사사롭게는 한나라의 왕이잖아요. 왕의 얼굴에 먹칠한 거거든.